섹션 파이브의 첫 번째 질문 시작할게. Have you ever revealed information that was supposed to be kept secret? 당신은 정보를 공개한 적이 있나요? 어떤 정보? 비밀로 유지되어야 할, 유지되기로 되어 있는 정보를 공개한 적이 있냐는 거지. 자, have you ever 피피는 뭐뭐 해본 적이 있니? 현재 완료 경험이고요. 현재 완료 의문문은 주어와 have를 순서를 바꿔주고 뒤에 question mark 붙여주면 되겠지. 자, 여기서 reveal은 어, 밝히다, 폭로하다, 공개하다 어, 그런 뜻이고요. 요 관계대명사, 어, 주격 관계대명사 that절이 목적어인 information을 수식하는 구조인데 여기서 be supposed to 외워, 어, 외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에요. 뒤에 동사 원형 나오고 be kept 형용사, 어, 형용사 보어가 나왔는데 자, 봐봐. keep A B. 자, keep O, 오씨거든. 그래서 O를 형용사 오씨하게 유지하다인데 여기서 이제 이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 거지, 주어로. 그러면은 주어가 be하게 유지되다라고 이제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다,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어, to be kept secret 하면은 아, 비밀로 유지되게 되어 있는 정보 어, 이렇게 된 거야. 첫 문장부터 어, 볼 게 좀 많았지. 자, if so, 만약에 그렇다면, then 그렇다면, 이것도 순접의 접속사다. You've spilled the beans. 어, 당신은 콩을 쏟은 것입니다. have 피피죠. 이것도 어, spill이라고 하면 쏟다라는 음, 타동사예요. 근데 요게 spilled, 어, spilled 해서 과거 분사형, 과거 과거 분사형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spilt 어, 이렇게 쓸 수도 있어. spill, spilt, spilt. 그래서 두 가지 형태 다 알, 알아놔. 그래서 spilt milk 그러면은 엎질러진 우유. 어, 그렇게 우리 속담에 나오는 말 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현재 완료, 어, 완료용법 정도로 보면 되겠다. 당신은 콩을 쏟은 거예요. 어? 비밀로 유지되어야 할 정보를 공개한 게 왜 콩을 쏟은 걸까? 어, 한번 그 이유가 나오겠지. 살펴봅시다. The origin of this phrase is not exactly clear. 자, 이 어구의 기원은요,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접속부사 according to one popular story, 한 인기 있는 이야기에 따르면 it refers to an ancient Greek voting system. 여기서 it은 this phrase, 이 어구죠. 어, 콩을 쏟았다. 이거 spill the beans.
아, refer to면 언급하다, 나타냈다, 지칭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구동사로 알아두고 음, Greek는 요거는 그리스의, 그냥 고대 그리스의 투표 제도잖아. 아, 그래서 이 어구는 어, 고대 그리스 투표 제도를 가리킨다. In this system, 이 제도에서 each person would vote by putting a bean into a large jar. 각각의 사람들은 투표하곤 했어요. by 동명사, 뭐 함으로써 콩을 into a large jar, 어, 큰 항아리에 putting, 어, 넣음으로써 어, 투표를 하곤 했대. 자, 여기서 put A into B 그러면 A를 B에 넣다. 그래서 요 put이란 타동사는요, 이렇게 장소 어구를 반드시 동반합니다. 뭐 into, on, behind, in front of 같은 전명구가 주로 오죠. 그죠? 그래서 어, 목적어를 여기로 두다. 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 자, 여기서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데 요거는 used to, used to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used to. 음. used to로 바꿨을 수 있어. 뭐뭐 하곤 했다. 뒤에 동작 동사가 나오면 White beans were used to vote yes and black beans were used to vote no. 자, 흰 콩은 사용되었어요. Yes, 찬성에 투표하는 데에. 그리고 검은 콩은 사용되었어요. 반대에 투표하는 데에. 괜찮아요? 그래서 be used는 이 주어가 하얀 콩, 검은 콩이 주어 입장에서는 사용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be, pp, be, 피피를 쓴 거야. 알겠죠? 사용되는 거. 자, 그리고 be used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잖아. 그럼 뭐뭐 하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 위하여로 해석하고, 만약에 be used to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V 하는데 익숙하다 혹은 명사에 익숙하다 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to 부정, 이게 전치사야, 전치사. 어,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이렇게 전명구를 이루잖아. 그래서 이 전명구에 익숙하다라고 해석해줘요. 알겠지? 어, 뒤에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진다. 자, nobody knew what the result would be during the voting process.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자, 무엇이 결과로 나올지. 뭐 하는 동안? 투표 과정 동안. However, 그러나 만약 누군가 쏟았다면 항아리에 있는 콩을 어, 바닥 안에 아, 바닥 안에가 아니라 바닥에, onto는 어디 어디에니까 바닥에 쏟았다면 then the votes would no longer be hidden. 어, 그 투표는 더 이상 숨겨지지 않을 거예요. 자, 여기서 조동사 would 그리고 be hidden 뭐지? hide의 피피 형태잖아. 그래서 숨겨지다. 아, 투표 입장에서는 지가 숨, 숨기는 게 아니라 숨겨짐을 당하는 거니까 이렇게 be 피피를 쓴 거야. 조동사 문장의 수동태는 조동사 be 피피. 어, 이렇게. 자, whether this story is true or not, it helps us remember the phrase's meaning. 자, 이 이야기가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이렇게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라고 썼는데, 아, 요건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인지 아닌지 이렇게 콤마 찍고 이게 이제 부사 구가 부사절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이야기가 사실이 아닌지 인지 간에 or not은 이렇게 생략해도 괜찮아. 자, 그것은 이 이야기가 도와준다. 우리가 이 문구의 의미를 기억하도록 돕는데. If you discover this phrase's true origin, please spill the beans. 만약 이 어, 당신이 이 문구의 실제 진정한 기원을 발견한다면 please spill the beans. 콩을 쏟아라. 어, 이 말은 뭐야? 그냥 자기도 이 실제 문구의 실제 문구의 실제 기원을 모르니까 어, 너도 나한테 좀 알려줘. 어, 비밀을 누설해. 어, 그런 말이겠죠? 오케이, 여기까지.